와, 진짜 여기 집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저는 처음에 들어와서 진짜 이 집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. 밖에서 스트레스 받고 들어오시는 직장인들 들어오시면 진짜 스트레스가 확 풀릴 것 같은 그런 집입니다. 밖에 view를 보시면 전망이 뚫려 있어서 굉장히 속 시원해지는 view인데요. 창틀이 없고 통유리로 돼 있어서 더 개방감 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오늘 이 집 내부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 번호로 전화하셔서 상담받아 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그럼 현관부터 가보실게요. 들어오면서 보시면 통로가 넓게 빠져 있습니다. 그래서 왼쪽에 수납장도 많고요. 또 한 번 꺾이는 구조라서 집 안에 프라이빗한 느낌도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중문 잘 설치되어 있고요. 들어오시자마자 첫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요. 첫 번째 방 안방입니다. 이 집 너무 예쁘잖아요. 진짜 들어오면 스트레스 다 날아갈 것 같지 않나요? 굉장히 아늑한 방에서 숙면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요. 또 안쪽에 드레스룸이 구성되어 있어서 효율성 있게 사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. 그 옆쪽으로는 욕실이 설치되어 있어서 방 안에서 동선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면서 모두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방에서 나오시면 주방이 보이는데요. 이 집 진짜 주방마저도 감성적입니다. 일자로 뻗은 주방 구조인데요. 뒤쪽과 아래쪽에는 수납이 가득 차 있고요. 냉장고 옵션으로 들어가고요. 그냥 자체가 감성입니다. 정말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집인데요. 또 여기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이 잘 돼 있는 세탁실이 있습니다. 안쪽에 워시타워 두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벽면에 가득 수납으로 채워드려서 수납 걱정 안 하시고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반대편에 보시면은 아까 처음에 제가 서 있던 거실인데요. 거실 view가 이 집 진짜 지금 제가 십오 층을 촬영하고 있는데 거의 삼십 층 느낌의 view입니다. 앞에 뻥 뚫려서 정말 개방감 있고 또 인테리어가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드라마 속에 나올 법한 주인공이 된 느낌인데요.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소파 큰 거 두시고도 티비 거리 충분히 확보되시고요. 여유롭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요. 두 번째 방 베란다랑 연결돼 있는 방이에요. 이쪽 베란다 또 다용도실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렇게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서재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드레스룸 조금 적다고 생각하시면 이쪽 방 또 드레스룸으로 꾸미셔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맞은편 방 가기 전에 공용 욕실 보여드릴 건데요. 공용 욕실 마치 호텔에 온 것 같은 그레이톤의 굉장히 세련된 느낌의 화장실이네요. 오늘의 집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. 세 번째 방, 이 방도 굉장히 아늑하게 꾸며져 있는데요. 침대와 책상 들어가고도 넉넉한 공간이라서 이분 자제분이 계시다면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또는 뭐 취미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오늘의 집 내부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정말 드라마에 나올 법한 그런 여주인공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집 아닌가요? 이렇게 뻥 트인 view와 넓은 통창으로 이루어지고 층고도 높아서 굉장히 개방감 있는 집인데요. 이 집 지하철 도보 십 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역세권에 위치해서 위치 또한 너무 좋고 주차도 지하 주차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주차 걱정 안 하시고 편리하게 생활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. 인테리어에 관심 있고 이런 탁 트인 곳에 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집 눈여겨보시고 직접 나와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위 번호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. 안녕!